조금씩 따라해.
제가 좀 오랫동안 방송을 쉬었더니 <laughs> 아, 나 진짜 냄새는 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 곡물주다. 확실히 곡물주다.
그니까 확실해.
음. 안녕하세요. 주당탕탕의 주모입니다. 위스키를 좋아하지만 사실 소주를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한국인의 피에는 이 초록병에 이, 그 피가 흐르죠. 왜 우리나라는 맛있는 술이 없어? 라는 고민을 좀 옛날에 한 적이 있었거든요. 사실 그 초록병 같은 게 그 어느 날은 술이 되게 달지만 어느 날은 되게 역할 때가 많아요. 초록병 희석식 소주 같은 경우에는 에탄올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알코올솜하고 별로 다를 게 없어요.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저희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양곡법이 먹고 살 지금 쌀도 없어 배가 굶고 있는데 누가 술을 빚어 라고 하다 보니 이제 희석식 소주 계속 이렇게 연속으로 증류를 하다 보면 사실 원주의 맛과 향은 뭐 다 날아가 버리고 이제 우-, 음식도 맵고 짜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희석식 소주처럼 이렇게 그 원주의 그 술의 개성이 없어도 되는 것과 음식 궁합도 잘 맞고, 가장 사실 중요한 건 주세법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나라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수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 출고가에 주세를 매기기 때문에 가격을 어쨌든 싸구려 재료를 써서, 써서라도 가격을 낮추는 게, 그리고 많이 파는 게, 빨리 먹고 빨리 취하자 라는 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문화는 저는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술을 비교를 할 거고요. 알코올 냄새, 소독 냄새 안 날 수 있어? 라고 생각했던 게 화요였어요. 화요는 먹어봤어요. 사실 화요는 좀 좋아해요. 그리고 지금 이건 이십오 도고 보통 이제 화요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라인이 되게 많잖아요. 그 오십삼 도? 프리미엄 그 되게 고숙성이 있어요. 어떤 분이 선물해 주셔서 먹어봤는데 저는 발베니야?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화요는 어, 뭐 마트 편의점 다 들어가 있어요. 화요 이십오 없는 집은 거의 없어요. 근데 저는 그 와인앤모어에서 만 사천 원대 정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안동소주는 제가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름만 들어봤고, 대한민국 식품 명인이신 박재서 안동소주, 그리고 대단한 수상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에서 구매했을 때는 칠천 원? 팔천 원? 되게 저렴해요. 그쵸? 저도 좀 놀랐어요. 그 다음에 원소주도 되게 지금 대란이 불었잖아요. 만 이천구백 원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원소주도 라인이 세 종류가 있는데 이 두 종은 뭐 약간 좀 더 맑고 청주에 좀 더 가깝다는 평이 있는데 얘는 조금 더 누룩향이 강하다. 그래서 약간 호불호가 여기서 좀 갈릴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명인이 만든 거거든. 뭐가 다를까? 궁금해가지고 한번 오늘.
음! 누룩향이 된장? 되게 쿰쿰한 향이 있어요. 발냄새 같기도 한데? 약간 발냄새도.
근데 약간 중독성 있다, 이 냄새.
맞아요. 어.
내 배꼽 냄새 같은 거 있잖아.
어, 맞아, 맞아.
기분 나쁜데 계속 맡게 되는 내 배꼽 냄새.
어, 뭔가 이게 뭐 화요. 뭐 화요는 솔직히 그 우리나라 증류 소주의 문을 열었다. 그리고 약간 과일향? 깨끗한 스킨향? 화요는 뭐.
조금씩 따라해요.
아, 그러게. 제가 좀 오랫동안 방송을 쉬었더니. <laughs> 그다음에 원소주. 이게 우리나라 자개 모양을 이거 형상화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확실히 힙해.
음.
여기, 여기 지금 원소주고요. 케이스는 제일 고급지네. 음, 알코올 부즈가 튀는데요?
남자 목욕탕 스킨 냄새.
확실히 우리가 아는 그 초록병 소주에서 나는 그 부즈가 확실히 느껴져요. 그러니까 지금 도수는 얘가 제일 높아요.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거든요. 근데 향은 얘가 제일 사실은 발냄새처럼 쿰쿰한 냄새가 나서 그렇지 제일 부드러웠다는 느낌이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막걸리 느낌이어서.
음, 음.
그리고 화요는 워낙 뭐 이제 깨끗한 과일향. 제일 저는 노우즈는 좀 별로였어요. 솔직히 제일 노우즈는 어? 약간 거부감 살짝 있어. 근데 저 이제 그렇다면 맛을 한번 볼게요. 공정하게. 아우, 나 안 따랐어. <laughs> 어떻게? 아, 와, 나 너, 어, 나 그러니까.
벌써 벌써 불공정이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음, 편, 편견 빼, 편견 빼, 편견 빼고. 자, 잠깐만. 안동소주부터 마셔볼게요. 아, 나 여기가 발냄새. <laughs> 곡물주다. 확실히 곡물주다.
그러니까 확실해.
음. 한번 맡아보세요. 어, 드셔보시고.
어, 맛있다.
음, 초록병에 비하면 고급스럽게 독해요.
혀에 좀 물고 있어봐. 단맛이 폭발해요. 위스키 먹듯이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음, 이 증류식 소주가 뭐 캐스크에서 숙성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팔레트가 엄청 막 다채롭고 그런 걸 기대할 수는 없어요.
응, 응, 응.
근데 이 가격에 이 소주 난 괜찮은데?
맛있어.
음. 그리고 한국 음식이랑 되게 잘 어울리겠다.
응.
그다음에 화요. 음, 화요는 음? 맛이 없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안 느껴진다?
어.
와, 이거 그냥 물인데?
천천히 먹어요.
어, 너 지금 너무 솔직히 좀 당황한 게, 저는 화요 먹을 때도 되게 아, 풍성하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 너 찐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저거.
역시 명인, 괜히 명인이 아니야.
이 정도?
어, 이게 다 지금 비슷한 라인을 여러분 일부러 고도수랑 프리미엄 라인 안 골랐어요.
그럼 그럼 나는 안동소주 먹겠다.
공평하게 비교할 수 있고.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약간 청국장 같기도 하고 끌려? 그다음에 아, 예, 평-, 공평하게 갑시다. 여러분 공평하게.
응,
자, 그다음에 이번에는 원소주 갈게요.
응.
아, 나 진짜 냄새는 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 아, 근데 나 한 가지 깨달았어요. 잠깐 지금 따라놨거든요. 아까랑 냄새 달라요. 이거 에어링 시키면 맛있겠네.
약간 알코올 날아가면서 차향 같은 느낌이 나요. 어.
갑자기 노즈 호감됐어. 아까는 지금 병으로 마셨을 때는 이랬거든요. 근데 노즈도 괜찮은데?
응.
음. 그리고 아니, 좀 맛있다. 얘, 얘는 맛이 개성이 있어요.
응?
그치?
맛있다. 근데 끝맛에 알코올 확 올라온다.
맞아요. 얘가 제일 센 캔 맞아. 우선 제 그 최종 그 같이 먹어본 평가를 해주면 노즈는 화요가 맞아요. 향이 너무 좋아. 처음에 그 깨끗한 과일향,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 쿰쿰한 향도 굉장히 중독성 있고 개성이 있어.
응.
이게 진짜 확실히 전통주란 느낌이 강해요. 그 다음에 원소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굉장히 비호감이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약간 잔을 따라 놓고 시간이 지나니까 에어링하면 되게 그냥 약간 깨끗한 향? 그래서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맛. 일 위입니다. 와, 이거 대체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쵸? 편견 내려놓고 보면 전 젊은 여성분들도 이거 되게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맛있을 것 같아. 나 약간 아쉬운 게 패키지가 너무 소주 느낌이 나게 해가지고 너무 아쉬워.
맞아요. 그쵸. 이 초록병 안 하면 안 되나?
어, 어.
두 번째는 원소주. 팔레트가 어쨌든 개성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뭘 말하고 싶은지는 알겠어. 삼 등이 화요야. 어떡해. 삼 등 화요? 숙성하지 않은 그 술을 가지고 피니시를 가지고 논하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잔상, 그 제 머릿속에 그냥 이 세 개를 먹었을 때 잔상을 그냥 피니시로 제가 점수를 매기면 일 위입니다. 혀에 남아. 두 번째는 원소주입니다. 개성이 있어요. 피니시에서. 기억이 남아. 머리에 남았어. 우리 화요는 뭐라고 말할까? 되게 그 쟁쟁한 형과 동생 사이에 낀 둘째 같은 느낌? <laughs> 뭔가 애매해졌어. 근데 셋 다 다 진짜 좋은 술은 맞는 것 같아요.
생각에 안주 어울릴 만한 거 있.
너는 가정식 백반. 너는 어, 간단한 회. 그 다음에 너는 매운탕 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 그, 그 희석식 소주는 저희가 소맥으로 많이 먹잖아요. 그 이유는 사실 알코올, 에탄올 그, 그 역함 때문에 실제로 차게 해서 먹으면은 그 약간 좀 그, 그 역함이 덜해져요. 근데 이렇게 증류식 소주는 제가 오늘도 지금 시원하게 안 먹고 상온에서 마셨잖아요. 실제로 이 상온에서 먹었을 때 맛이 폭발합니다. 화요를 마시면서 그 우리나라 소주에 대한 편견을 깼는데 우리나라 전통주 너무 맛있다. 이게 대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위스키를 저도 좋아하지만 위스키에서도 이런 맛은 못 느껴봤던 것 같아요. 요즘 대세는 highball. highball이다 보니까 highball로 한번 먹는 법을 제가 잠깐 소개를 한번 해보고 비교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 차전 갑니다.